네, 안녕하세요. 스포츠니어스 김혜대입니다. 아, 오늘은 지금 용인시청에 나와 있는데요. 오늘 용인시 시민 프로축구단 창단 진행 상황 보고회가 여기서 열린다 그래서 와봤습니다. 오늘 이동국 디렉, 디렉터와 그다음에 최윤겸 감독도 이제 온다고 했거든요. 그래서 오늘 지금 이 용인시 시민 프로축구단은 어떻게 좀 창단이 진행되고 있나 이 부분들을 한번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참석하였습니다. 김희영 시의원님 참석하였습니다.
내년에 평균 관중을 한 팔천 명 정도 이랬는데 유인물에 보니까 오천 명 플러스 알파이네요. 어, 그래서 어, 뭐 오천 명도 상당히 많은 관중인데, 에, 팔천 명 정도 이렇게 오셔서 응원을 해주시면 우리 용인에프씨가 더욱더 빨리 성장을 해서, 어, K리그 원으로 진입을, 어, 목표는 이천삼십 년인데 그 전에 진입을 하면 좋겠다 생각을 합니다.
충북 청주에프씨의 창단 감독으로서 이천이십삼 년 K리그에서 십사 경기 연속 무패를 기록하여 감독상을 수상한 바 있습니다. 최윤겸 감독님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동국 전력강화 실장님을 소개합니다. 도움 이 등, 어, 명실상부한 대한민국 최고의 스타 플레이어 출신입니다. 어, 이동국 실장님에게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감독 최윤겸입니다. 아, 지금 현재 우리 단장님이와 우리 디렉터님하고 어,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 저 감독으로서는 어, 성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잘 준비해서 최고의 명문 프로팀으로 만들어드리겠습니다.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테크니컬 디렉터를 맡고 있는 이동국입니다. 아, 우선 그 용인에프씨의 창단을 하는 데 있어서 어, 같이 하게 돼서 너무나 기쁘고요. 정말 저는 준비가 완벽하게 다 돼 있는 줄 알고 들어왔습니다. 하지만 아직 시작서부터 준비된 게 없고요. 처음부터 이제 다시 만들어야 되는 그런 상황이고, 아, 제가 할 수 있는 그런 부분, 어, 감독님을 아, 대신해서 어, 귀와 눈이 돼서 감독님이 최대한 어, 내년에 돌풍을 일으킬 수 있도록 어, 뒤에서 적극적으로 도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또 많은 응원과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제가 비전을 말씀드리고 추가로 구체적인 진행 상황 단장님이 말씀드리죠. 예, 그런 형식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 이렇게 큰 도시에 어, 또 구장도 제법 잘 갖춰놓고 용인 우리 특례시 축구센터의 훌륭한 선수들도 유소년 축구에서 계속 선수를 배출하는데 아, 그 담아낼 어, 프로축구단 하나 없는 것, 어, 저도 공약을 했고 K리그 투로 갈 수 있는 해가 내년이 마지막입니다. 내후년부터 이제 가게 되면 K리그 쓰리로 가야 됩니다. 그러면 어, 예산은 예산대로 투입을 하면서 K리그 쓰리에서 또 열심히 해서 K리그 투로 가고 그 다음에 K리그 원으로 가야 되는데 어떻게 에, 지나는 과정을 좀 아, 밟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내년 마지막 해에 이 해를 잘 이용을 해서 시작을 했고, 네, 시민과 함께 성장하고 우리 시민의 자부심을 높이는 용인 에프씨 만들겠습니다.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김진영입니다. 내년도는 저희가 선수단을 한 이십칠 명에서 삼십 명 정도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물론 저희 현재 예산 그리고 선수단 운영 계획을 저하고 그 전력강화실장, 감독님 이렇게 같이 상의를 해가지고 윤곽을 냈어요. 거기서, 어, 어떤 선수를 뽑냐, 이제 두 분이 지금 심사숙고를 하고 계시는데 일 부 또는 이 부에 뭐 굉장히 대표급 선수는 저희가 현실적으로 어렵고, 어, 주축 선수들 중심으로 일 차적으로 꾸릴 생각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유망주. 저희 우리 용인, 과거 용인 축구센터 시절에 여기 출신 선수들 또 용인 지역에서 우수 선수들이 굉장히 많이 배출됐습니다. 지금 K리그 곳곳에, 어, 활약하고 있는데, 어, 이십 대 초반, 스무 살 전후에 유소년 유망주들이 있으면 저희가, 어, 거꾸로, 어, 영입해서 향후에 우리 구단의 주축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방향을 잡고 있고요. 외국인 선수는 저희가, 어, 최대 오 명까지 선발할 수 있는데 가능한 다 선발하고 싶습니다. 아, 여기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 선수 구성 언제부터 하느냐. 지금 저희가 선수 접촉을 할 수가 있어요. 에프에이 선수에 한해서 올 시즌에 끝나는 선수들. 그 선수들은 지금 저희가, 어, 구단하고 그 현재 소속 구단하고 그 사전 양해를 구하고, 어, 일부는 접촉을 하고 있고, 특히 또 에이전트를 통해 가지고 저희 구단에, 어, 적합한 선수, 우리가 필요한 선수들은 지금 추리고 있는데 한 리스트로 한 백 명 정도는 지금 list up 했습니다. 거기서 우리 그 뭐 경쟁력, 이제 그 선수들 간의 경쟁력, 비용 이런 것들을 다 이제 고려해가지고 실질적으로 영입해서 우리가 발표하는 거는 십이월 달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그 전에 그 선수하고 양 구단 합의가 되면은 그 전에 발표도 할 수 있겠지만 실질적인 발표는 규정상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궁금하신 점이나 뭐 제언해 주실 내용이 있으시면 손을 들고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까 시장님께서 관객 오천에서 팔천 플러스 알파라고 말씀하셨는데요. 미르 경기장이 삼만 칠천 비하면 관객이 너무 적지 않나라는 개인적인 생각을 가져봅니다. 마케팅팀을 좀 최대한 동원하셔서 관객을 좀 많이 채울 수 있는 전략을 세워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 평균 관중을 만 명 이상 이만 명 하고 싶은데요. 그 지금 K리그 투 평균 관중이 사실 사천 명 전후 정도입니다. 지금 음, 오천 명, 팔천 명이 저희가 그 욕심이자 목표이자 진짜 실현해보고 싶은 숫자거든요. 그래서 어, 뭐 다방면으로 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뭐 독특한 뭔가가 있냐 있을 수도 있지만 사실 많이 그렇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얼마나 홍보하고 뛰어다니냐 이건데, 그래서 어 아까 뭐 시민단체에 계신 그 뭐 이, 이 선생님이나 여기, 여기 계신 분들이 어 구단 이제 경기장을 한 번씩 꼭 방문해 주시고 지원해 주시고 응원해 주신다는 차원에서 한 번씩 와주시고 어 저희가 정말 아 여기 한번 잘 와봤, 와봤구나 이런 생각이 들 수 있도록 저희가 그렇게 준비를 해놓겠습니다. 많이 찾아서 응원해 주십시오.
어, 안녕하세요. 저는 시민은 아니고 경인일보 오수진 기자라고 합니다. 한 가지만 이동국 선수께 질문을 드리고 싶은데요. 지금 선수단 구성이 오늘 자료에서 보니 십이월까지 구성을 할 계획이라고 말씀을 주셨어요. 그런데 이제 선수, 이동국 선수께서는 선수뿐만 아니라 지도자로서도 많은 역할을 해오셨는데 지금 현재 상황에서 용인에프씨에서 부족한 점, 그리고 앞으로 어, 선수 생활, 선수들과 그리고 지도자를 구성하는 분들이 필요한 것들에 대해서 조, 어, 의견을 좀 밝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에 있어서 일반적으로 기존에 기존 선수들이 없기 때문에 선수들을 뭐 트레이드 카드로 해서 누군가와 바꾼다든지 이런 게 전혀 없는 상태예요. 그래서 어, 최대한 그 에프에이 선수들 위주로 지금 선수들을 보고 있고요. 그리고 뭐 이적료가 없는 그런 선수들, 왜 처음에 그 아, 돈 나갈 게 너무 많다라고 지금 판단이 되기 때문에 이적료를 지급하면서 선수를 영입하는 건 좀 무리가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어, 다방면으로 보고 있지만 최대한 어, 능력이 있지만 이 선수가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선수 쪽으로 지금 어, 수, 어, 꾸이고 있고요. 그게 지금 접촉은 하고 있지만 저, 지금 뭐 당장 뭐 밝힐 수 있는 그런 단계는 아니라고 어, 지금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 선수를 영입을 할 때 보통 영입을 하는 데 있어서 일단 클럽하우스가 돼 있는지 선수들은 물어보게 돼 있습니다. 선, 클럽하우스가 돼 있는지 아니면은 어, 전형적인 그 구장이 되어 있는지를 물어보는데 지금 당장 이, 이분이 준비는 되고 있다라고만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하지만 선수들이 판단할 때 어, 모든 게 되어 있으면 그 선수들이 선택하기가 너무 쉬워요. 그 선수들 영입할 때도 아, 우리는 전부 다 이게 갖춰져 있기 때문에 너 와서 운동만 열심히 하면 된다라고 해야 되는데 그 얘기를 아직 우리가 어, 확정된 게 없기 때문에 공사는 이제 진행은 되고 있지만 아직 확정이 돼 있지 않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할 수 없는 그런 부분이고, 그 지도진들의 어, 그런 그 부분에서는 이제 감독님하고 뭐 상의를 해서 선수들 선발이 어떻게 되냐에 따라서 우리가 공격적인 축구를 할 것인지 좀 더 좀, 어, 보수적인 그런 경기 운영을 할 것인지에 대해서는 선수 영입이 먼저 돼야지만 그 다음에 지도자의 그런 그 스타일이나 이런 것들을 볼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어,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언제 따로 오셔야지.
네, 따로 한번 오겠습니다.
예, 응원하러.
고생이 많으십니다.
아니, 고생은 뭐 즐거운 마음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제 시작인가요? 그래요?
예.
아, 선수들도 이제 많이 많이 보고 계시고.
아무래도 뭐 다 아는 선수들이 대부분이니까.
예,
그래서 뭐 잘 우리 컨셉에 맞는 선수들 위주로 어 좀, 좀 아무래도 연장자보다는 음, 뭐 젊은 선수 위주로 좀 선발할 수밖에 없고, 신생팀이 다 한계니까요, 그게.
예, 예, 음, 예, 예, 예. 어, 감독님 또 워낙 좀 이제 뭐 다른 선수들이 많아가지고 또 좋은 소식이 있겠네.
아, 글쎄요. 아니, 뭐 그런, 글쎄요. 아직은 접촉은 지금 못 해가지고, 그, 그냥 에이전트 분들하고도 지금 조심스러워요.
아, 예, 예. 아, 모든 게 다.
예, 모든 게 지금 조심스러우니까.
예,
그래서 뭐 제도가 에프에이 되는 선수들이 좀 한, 한정돼 있으니까, 어, 그런 선수들 위주로 해가지고,
네. 음,
뭐, 뭐 우리 이 실장하고 체크를 좀 잘 하고 있어서 그래도 또 좋은 선수들이 한국에 많이 있으니까 잘만 찾아놓으면은 뭐 신생팀답지 않는 그런 스쿼드를 만들어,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은 좀 하고 있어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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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아, 알겠습니다. 앞으로도 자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그래, 자주, 자주, 자주 응원하세요.
예. <laughs> 아, 그럼요. 예.
예.
아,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laughs> 저희 또 이- 굉장히 또 이제 뭐 연이 좀 깊지 않습니까?
아, 맞습니다. 이 오셔가지고 우리 성적이 좋았거든.
그쵸? 예. 아, <laughs> 자주 오겠습니다.
<laughs> 예, 그래.
예, 감사합니다.
예, 고생.
어떻게 이렇게 또 이제 또 중책을 또 맡, 맡게 되셨네요.
아, 뭐 일단 <laughs> 중책이라면 중책일 수도 있고요.
예.
일단 뭐 팀이 꾸려지는 데 있어서 좀, 어, 좀 열심히 하고 있어요.
어, 좀 힘든 부분이 많이 아직 있으신 것 같아요.
아, 네. 아무래도 이제 클럽하우스나 이런 것들이 아직 준비가 좀 덜 돼 있는 상황이고, 또 우리가 내년에 창단하는데 이제 훈련구장도 아직 마련이 안 돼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이제 내년까지는, 음, 어, 내년을 목표로 지금 계속적으로 얘기를 하고 있고 아마 그때까지는 완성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예. 어. 예. 음. 음. 감독님하고도 워낙 또 이제 호흡이 또 좋으시잖아요. 예. <laughs>
어, 감독님하고 이렇게 뵈는 건 일을 하는 건 처음이에요.
어, 예, 예.
네, 뭐 사제지간으로 같이 있었던 적도 없었고, 네.
음.
뭐 감독님을 이제 선임하는 데 있어서 어, 뭐 여러 가지 그 감독님들이 많이 물망에 올랐었는데 최용기 감독님의 그런 인품이나, 어, 또 지도력이나 경험이나 이런 것들이 많이 작용돼서 선임을 하기로 했었죠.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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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도 자주 뵙겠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